함수가 닫힌 구간 일, 삼에서 감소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래요. 자, 우선은요, 이거 하나 아셔야 돼. 자, 함수 f가 감소한다 라는 거는요, 감소한다는 거는요, 도함수가, 도함수가 뭐야? 음수라는 거야. 그쵸? 도함수가 음수인데 영 포함해서 음수입니다. 됐죠? 이해가요? 봐봐. 함수 그래프 그려볼게요. 이렇게 F. 자, 함수가 이렇게 증가하잖아. 이렇게 증가하잖아. 그럴 땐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 양수야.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직선의 기울기 양수. 감소한대? 그럼 여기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음수란 말이야. 그쵸? 자, 그래서 F가 감소한다. 도함수가 음수. 영 포함한 음수입니다. 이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어느 구간에서냐면, 자, 이 함수가 닫힌 구간에서 감소하도록이니까, 아, F가 감소하는데 어디에서? X는 일과 삼에서, 삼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감소하면 되겠구나. 이해됐죠? 그럼 요 구간에서 도함수 얘가, 도함수 얘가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영 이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쵸? 자, 그럼 미분합니다. F'x는요, 얼마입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고요. 오, 오케이? 자, 근데 어느 구간이야? 일, 삼 구간에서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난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 자, 우선은요, 얘 눈에 보이죠? 눈에 보입니다. 자, 어떻게? 선생님은 삼으로 묶어줘 볼게요. 묶어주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꼭지점 구하는 공식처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돼요? 플러스 a 이렇게. 왜 했냐면 얘가 대칭축이 어딘지 찾아볼 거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몇 가지? 완전 제곱. 그쵸? 완전 제곱. 요거랑 곱해서 나가면 얼마입니까? a 마 삼이죠. 이거 마 삼이야, 마 삼. 그쵸? 잘 봐봐요. 얘 그래프 구체적으로 그릴 수 있죠? 어떻게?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고요. x가 얼마냐면 일이야, 일. 그쵸? x는 일이 대칭축이라고요. 아이고, 이게 그림이. 자, x는 일. 자, x는 일이 대칭축인 거야. 근데 어느 구간에서? 일, 삼 구간이니까, 일, 삼 구간이니까 여기서부터 x는 삼까지 요 구간, 여기서부터 요 구간이잖아요. 그쵸? 요 구간에서 요 구간이니까 그래프로는 여기서부터 삼까지 나온 거. 여기란 말이죠. 그쵸? 자, 요 x는 일과 삼 구간에서, 일과 삼 구간에서 얘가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요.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봐봐. 얘가 영보다 작아봐. 그럼 얘는 다 작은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가장 큰 놈이 영보다 작아. 그럼 나머지도 다 영보다 작겠죠. 그래서 에프 삼 값이, 뭐야? F는 아니죠. 얘가 F'이니까 F' 값, 이 함수가 F' 함수인데 F' 삼을 집어넣은 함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 나는 그냥 얘가 영보다 작은 게 아니라 요 구간에서 영보다 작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 얘 이 차 함수니까 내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려가지고 일, 삼 구간에서 얘가 영보다 작았으면 좋겠는데 어디에서? 맨 큰 값이 영보다 작으면 나머지들은 다 영보다 작을 거 아니겠어요? 그쵸? 얘가 작아! 그럼 얘는 영보다 클 수도 있는 거잖아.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 F 삼입니다. F 삼은요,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자, 선생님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이 제곱은 사, 사, 삼, 십이. 십이에서 삼 뺀 거야. 그럼 구잖아. A 플러스 구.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겠어요? A는 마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일 번.